어, 안녕하세요. 나리수TV. 오늘 나눠볼 책은요, 이겁니다. 열린학원 경영이야기. 열린학원이라고 하면 이제 학원계에 여기 보면 이제 저자가 고수남 대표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고수남 대표분이 이제 그 이 학원계 쪽에서는 어 상당히 그 유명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어, 왜 유명하냐면 그 파주에서 이제 학원을 운영을 해서 굉장히 크게 성공을 했죠. 학원생이 천 명을 넘었었, 넘었었으니까 성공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이 책에 따르면은 이제 <clears throat> 그 성공하고 나니까, 젊었을 때 성공을 하고 나니까 조금 그 성공이 이제 쉽게 다가왔었는지 이제, 어 잠시 이제 알코올 중독, 그러니까 술에 한참 빠졌었다가, 그래서 그 천 명이 넘었던 학원이 육십팔 명으로 쪼그라들었다가 다시 정신 차려서 다시 천 명의 학원으로 다시 키워내는, 거의 확률적으로는 일어나기 힘들 정도라고 할 정도의 그런 어떤 기적 같은 어떠한 그 재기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많은 어떤 그 학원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주목하는 그러한 원장님인 것 같더라고요. 열린학원은 저도 우연한 기회가 있어서 한 번쯤 방문해 본 적은 있습니다만, 뭐 사실 뭐 방문하면은 겉모습은 여타 뭐 성공한 학원들하고 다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직접 찾아가서 봤을 때 뭐 크게 이제 그 어떤 뭐 그분만의 독특, 제가 또 뭐 그렇다고 그분하고 일 대일로 대화를 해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일반적인 <clears throat> 뭐 가서 이제 뭐 브리핑 듣고 오는 그런 기회는 한번 있기는 있었는데, 사실 뭐 그때에도 이제 뭐 이런저런 좋은 얘기 들었었지만, 역시 그래도 이게 이제 책으로 읽어보니까 확실히 그래도 그때보다는 훨씬 더 깊이 있는 어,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책 자체는 전반적으로 사진이 많고 글은 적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루 만에 읽을 수 있어요. 하루 만에 읽을 수 있고, 뭐 바빠서 나눠서 봐도 뭐 이틀이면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인데, 그런데 이제 학원 경영은, 학원 경영은 경영에 있어서 특수성을 띠겠죠. 학원 경영뿐만 아니라 병영 경영, 뭐 학교 경영 다 다른데, 어찌되었건 조직을 운영하는 경영자라고 할 것 같으면은 그것이 뭐 학원이 되었던 학교가 되었던 뭐가 되었던 간에, 뭐 혹은 호텔이 되었던 간에 경영 이야기는 많이 알아둘수록 좋은, 좋은 측면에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은 어찌되었건 어떤 분야가 되었던 간에 그 분야에서 자기가 이제 리더로서 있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그 어떤 리더 밑에서 이제 직원으로 있는 것하고는 여러 가지 책임감에 있어서도 많이 다르고 느낌들이 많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름의 지혜를 가지고 이제 그 돌파를 해야 되는 그러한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학원 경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그 학원에 대한 어떠한 그 전략과 자기가 어떻게 해서 다시 키웠는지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학원 경영이 아니라 경영 자체를 하는 분들도 읽어보, 읽어볼만 하고요. 근데 학원 경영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거의 뭐, 어, 거의 꼭 한번 읽어봤으면 한, 보면은 좋은 이제 기감이 되는 얘기들이 많이 있다라는 그런 측면이 됩니다. 일단은 그런데 이제 이 고수남 대표분께서 학원을 키워내는 방법이 이제 읽어보면 이제 그, 어, 뭐랄까요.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저돌적이고 이분 스타일이 일을 벌려놓고 그것을 일단 그러니까 어떻게 일을 하지 하고 순차적으로 간다기보다는 일단은 흥행시키기 위해서 확 벌려놓고서는 그것이 과연 수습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그것을 수습하느라고 혼신의 힘을 다하는 좀 그러한 스타일. 그래서 이 약간 돈키호테형, 돈키호테형 리더라고 할 수 있죠. 그게 필요하죠. 사실 성공한 리더들은 거의 다 저돌적이고 일 벌려놓고서는 어, 그것을 이제 수습해 나가면서 어, 그 빨리빨리 성장하는 그러한 부분들은 대부분의 빨리 성장하는 리더의 어떠한 그 공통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분 스타일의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상당히 이제 어, 박수를 보내고 많은 어떠한 그, 어, 인정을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께서 이제 저기 그래서 이제 더더욱 또 교육 쪽에 있어서 더 큰 어떠한 거목으로 자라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그 자기 포부를 밝히셨는데요, 책에서. 어, 그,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을 많이 해요. 학원에서 이벤트들도 많이 하고 하는데, 어, 어떤 전반적으로 이제 근데 경영하는 스타일이나 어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제가 배울 점은 많이 있지만, 어, 저하고 이제 근본적인 스타일이나 어떤 그 판단은 조금 어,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어, 경영을 할 때 이제 이분 스타일처럼 하지는 않는데, 근데 이제 이분 스타일의 리더십이 상당히 이제 뭐 인정받을 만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그거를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저랑 스타일이 좀 다른 측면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사실은 학원을 크게 경영하시는 분들을 이제 뭐 직간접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분도 마찬가지일 수는 있는데, 이제 고민이 학원이라고 해도 학원은 이제 초중고등부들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요즘은 워낙 그 뭐 학생부 종합이니 교과니 뭐 수능이니 다양한 형태가 있다 보니까 뭐 입시 컨설팅이라든가 너무 세분화되어 있어가지고 학원에서 사업을 벌리려고 하면 정말 끝없이 벌릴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여타 학원들을 봤을 때 문제가 뭐냐면, 문제라기보다는 뭐 어찌되었건 극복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이분은 이제 제가 직접 뵙고 일 대일로 이야기를 나눠본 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것을 읽고 짐작을 했을 때 꼭 이분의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누구라도 당면하기 쉬운 문제가, 자기가 학원을 차려서 학원을 계속 성공시켜 가면서 뭐 입시 컨설팅도 하고 고등부도 만들고 수능반도 만들고 내신반도 만들고 뭐 다양하게 만들어내는데, 그것을 잘 알아서 컨트롤 할 수 있는 사람은 결국 나밖에 없어요. 왜? 나는 그렇게 그 step by step을 다 밟으면서 내가 다 일궈냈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렇게 이제 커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어찌됐건 내가 계속 운영할 수도 없고, 어쨌든 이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전국구 학원을 어, 바라고 있고 이제 그 지역을 석권하고 나면은 누구라도 다 이제 전국구를 노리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자기 이름이 유명해지면은 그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이제 전국구를 노리게 되는데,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전국구를 노린다라고 할 것 같으면 전국구가 노려지죠. 크게 이제 문제될 바가 전혀 없는데, 만약에 이제 직영으로 해서 전국구로 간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여러 가지로 이제 만만치 않은 어 그 난제에 부딪히게 되는 그러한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아까도 얘기했듯이 입시 컨설팅이 있고 고등부가 있고 중등부가 있고 그것도 내신반, 수능반 등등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수학도 있고 과학도 있고 뭐 영어도 있고요, 국어도 있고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내가 원장으로서 그 step by step으로 다 해나감으로써 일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뤄나갈 때에는 내가 그 일의 시작과 끝을 완전히 다 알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잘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내 밑에 강사로 뽑아서 내 직원으로 뽑아서 쓸 때 충분히 경영이 가능하죠. 충분히 경영이 가능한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해서 내가 지역을 석권했는데 지역을 석권하고 난 이후에 다른 지역 다른 지역 하면서 이제 캠퍼스를 늘려나가고 여러 지역으로 펼쳐나가게 되면은 각 캠퍼스마다 제, 원래 내가 했던 그 모든 전방위적인 어떠한 그 이 프로그램들을 각 캠퍼스마다 이제 똑같이 이제 하게 되겠죠. 왜냐면 그 이름을 보고 찾아오는 학부모들은 그 학원이 유명해진 이유, 그 이유가 되는 그 서비스가 똑같이 어, 자기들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전제를 깔고 이제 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이라고 할 것 같으면 이제 제가, 자기가 이제 캠퍼스를 열 때마다, 캠퍼스를 하나하나씩 열 때마다 이제 그, 어, 프로그램들을 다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 프로그램들을 전방위적으로 다 해낼 수 있는 사람이 그 학원에는 원장 한 명밖에 없죠. 다른 사람들은 왜냐하면은 그것을 다, 어, 일궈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특정, 예를 들어서 영어 선생님이면은 영어만 하게 되겠죠. 수학이면 수학만 하게 될 거고, 아무튼 특정 분야에 있어서는 자기의 특수성이나 어떠한 스페셜티를 가지고 그 잘 해낼 수 있지만, 그것을 아울러서 전방적으로 이 타이밍에는 이걸 하고 저 타이밍에는 저걸 하고 저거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이, 이 부분을 내가 뽑은 사람이 잘하고 있는지를 체크해야 되고, 이걸 아는 사람은, 그거를 다 아는 사람은, 종합예술적으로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어찌되었건 원장 한 사람밖에 없게 돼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학원은 이제 커져서 지역에서 굉장히 이 학원에 가면은 입시 컨설팅에서부터 초, 중, 고등부를 프로그램을 굉장히 잘 이렇게, 어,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그 지역을 이제 석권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러한 학원들이 같은 지점들이 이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프랜차이즈를 하지 않는 딴에는, 프랜차이즈는 이제 이름이 똑같아도 학원 원장마다 다 다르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그 학원의 특성이라기보다는 순수 그냥 그 학원의 이름과 그냥 순수 커리큘럼밖에 안 남은 게 되겠죠. 프랜차이즈를 해버리면은. 근데 이제 직영을 하면 이제 이 학원의 개성, 원래 이 학원이 크게 된 그러한 소울이라고 할 수 있는, 영혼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각 지점마다 다 있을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그것을 총괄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니까. 근데 그 사람이 다 총괄할 수 없게 되다 보니까 이제 각 지역마다 자기 이제 어 밑에서 일하는 또 리더들을 이렇게 박아 넣어야 되는데, 그 리더가 나만큼 그 모든 것을 입시에 대해서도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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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목에 대해서도 무슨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도 다 아는 사람을 뽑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그거는 나만 다 그 스텝을 다 밟아온 거지 그 사람들은 그러한 스텝을 다 밟아온 게 아니니까. 그렇게 되어버리면은 학원의 전국구 전략에 상당히 이제 어 뭐랄까요, 어 제동이 걸리는 그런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전국구를 바라지만 놀랍게도 학원의 부흥을 가져올 수 있는 그 모든 사업이 될 만한 프로그램들을 다 했더니 오히려 전국구로 커가는데 역설적으로 상당히 이제 만만치 않은 내 밑에 중간 리더를 누구로 키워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어 저기 그 난제에 부딪히게 된다라는 부분들. 근데 사실 그거는 조직이 커가면서 어쩔 수 없겠죠. 결국 그걸 얼마나 잘 하느냐가 어, 뭐 자기가 원하는 전국구로 크느냐 아니냐의 형태가 될 것이고, 결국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커리큘럼을 표준화한 다음에 프랜차이즈로 전향함으로써 전국구로 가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이 프랜차이즈를 가지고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그런 형태가 될 텐데, 어찌되었건 이 고수남 대표분께서 어떠한 전략으로 여기에서 밝히신 포부를 결국 이뤄낼지는 어, 저도 상당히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 어, 관심이 가져지는 포인트가 될 겁니다. 어, 그 상당히 훌륭하신 분 같고 어, 기회가 된다면 한번 뵙고 싶기도 하고 한데, 근데 이제 어, 전략적 측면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제 저하고는 스타일이 조금 다른 부분, 다른 분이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그 이분이 이제 학원계에서는 큰 성공을 일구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 학원 경영이나 혹은 단순히 경영에 관심이 있다 해도 어, 이분 분야와 상관없이 이 성공한 경영자로서 이 사람은 어떻게 자신의 성공을 일궈냈나, 그러한 것들을 한번 보는 것은 어, 그, 어, 꼭 필요한, 음, 꼭 필요한, 음, 그, 어, 좋은 어떠한 그 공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날개에 있는 부분만 읽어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열린학원 고수남 대표는 이천육 년 십일월 우리나라 최북단 도시 파주금촌이라는 인구 구만의 신도시에 학원을 개원합니다. 개원 사 년 만에 원생수 천 명을 돌파하고 연면적 천 평의 건물주가 됩니다. 그러나 이 년간의 알코올 중독자와 같은 생활로 학원들을 매각하게 되고 원생수 육십팔 명만 남게 됩니다. 빚에 대한 압박과 불안, 후회와 반성의 시간을 보낸 후 이천십팔 년 다시금 재원생 천삼백 명의 학원장이 됩니다. 그리고 백만 명 회원의 새로운 교육기업을 꿈꿉니다. 꿈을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